할렐루야, 스와니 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또 아침 묵상 오늘의 말씀에 참여하고 계신 모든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복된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를 깊이 묵상하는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오늘 말씀 로마서 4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오직 은혜로 의롭다 함을 받으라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로마서 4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한 후에 계속 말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4장 1절에서 8절 말씀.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예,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우리도 알게 모르게 스스로의 행위를 자랑하려고 하는 유혹에 빠질 때가 너무 많습니다. 내가 주일 예배 한 번도 빠지지 않았고 봉사도 열심히 했고 십일조도 꼬박꼬박 드렸으니 이 정도면 하나님께서 알아주시겠지라는 이러한 생각 속에서는 우리의 수고와 노력을 통해 하나님께 인정을 받으려는 마음이 우리 안에 숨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하나님께 대한 열심과 헌신은 아름다운 일이긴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구원이나 하나님 앞에서의 의로움의 근거가 될 수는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우리의 경향에 단호하게 선을 긋습니다. 그는 유대민족의 뿌리이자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우는 아브라함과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 다윗의 예를 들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조차 행위로 의롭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다 여기셨다고 합니다. 여기서 여기셨다라는 그 단어의 뜻은 본래 없는 것을 있다고 기록하는 회계 용어처럼 우리에게 실제로는 없는 의를 하나님께서 믿음 때문에 덧입혀 주셨다라는 의미입니다.
아브라함 안에 의로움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고 선언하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또 위대한 왕 다윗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존경받는 인물이었지만 밧세바 사건과 같은 치명적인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런 다윗이 시편 32편에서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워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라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은 자신이 의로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용서하시고 덮어주셨기 때문에 복되다는 그 깊은 깨달음에서 나온 것입니다. 죄가 가리워졌다는 것은 하나님이 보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 그 거룩한 눈길로 더 이상 정죄하지 않으시고 용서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이 모든 것은 죄를 알지도 못하신 예수님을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은혜 때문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 이 두 위대한 인물은 모두 그들의 행위나 공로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모든 이야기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됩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과 다윗에게 주신 메시아에 대한 약속은 모두 예수님을 통해 성취되었습니다. 혹시 우리는 스스로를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하며 죄가 많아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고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나는 너무 많이 넘어졌고 내 과거가 부끄럽고 지금도 잘하지 못하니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어 라고 하는 그런 생각에 사로잡혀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하지만 아브라함과 다윗의 삶은 그 반대를 분명히 말해줍니다. 하나님은 흠없는 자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 흠 있는 자도 의롭게 하시는 당신을 믿는 자들을 받아주셨습니다. 마틴 루터의 말처럼 우리는 의인이면서 동시에 죄인이며, 팀 켈러의 말처럼 우리는 생각하는 것보다 더 죄인이며 동시에 상상하는 것보다 더 사랑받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의 의가 덧입혀졌음을 기억하시며 감사하는 하루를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자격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굳게 붙드시기 바랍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꺼이 받아주시며 너는 의롭다라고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크신 사랑으로 안아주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구원의 하나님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직 은혜로 의롭다 함을 받으라는 그 말씀대로 저희들 나아갑니다. 오늘의 하루의 삶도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 가운데 나아가기를 원하오니 주님 저희들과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오늘의 삶 가운데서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의 삶 가운데서도 승리하시고 또 하나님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또 내일 이 시간 말씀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그 안에서 평안하십시오. 샬롬.